기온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중부지방에는 소나기가 내려 낮더위가 주춤했는데요. 목요일 비가 그치고 나면 중부, 남부 할 것 없이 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목요일 부산은 낮 최고 기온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전반적인 선박 운항지수입니다. 북항로는 종일 이 단계에 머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산에서는 총 여덟 척이 출항하겠습니다. 대마도로 다섯 척, 후쿠오카로 세 척이 예정 중에 있고요. 대마도 히타카츠로 가는 여객선들은 오전 중에 출발해 마지막 배가 오후 열두 시 십오 분이 되겠습니다. 목요일 여행길은 무난한 해황으로 큰 무리 없겠습니다. 바람도 어느 정도 불어서 잠시 선상에 나가보셔도 되겠는데요. 다만 자외선 지수는 높으니까요. 오랜 시간 바깥에 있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북항로의 도착지가 될 일본의 날씨 보겠습니다. 대마도와 후쿠오카 모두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겠습니다. 맑은 날씨 속에 자외선도 강하고 습도도 높겠는데요. 대마도의 낮 기온 삼십이 도, 후쿠오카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자주 휴식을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요일에는 오사카로 향하는 팬스타호도 준비되겠습니다. 낮 세 시에 출발해 다음날 오전에 도착하겠습니다. 오사카로 갈 때에도 뱃멀미는 크지 않겠습니다. 다만 오후로 갈수록 바람이 다소 불겠습니다. 오사카 역시 종일 화창하겠습니다. 최고 기온이 삼십육 도로 강한 더위가 예상되는데요. 햇볕이 강할 때에는 바깥에서 오래 걷는 일정은 자제해 주시고요. 실내 활동을 위주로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